4월에 결혼식이 잡혀 있지만 더 늦기 전에 파혼해야 하는지 요즘 그 문제로 골치가 꽤나 아픈 26 여자입니다. 어쩌다 보니 제가 여기에 글을 남기게 되네요. 글이 좀 길어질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예비 신랑은 저보다 3살이 많습니다. 29. 둘 사이엔 크게 문제가 없고 성격이며 음식이며 취향이며 취미며 비슷한 공통점이 많아서 부딪힐 일도 거의 없고요. 그냥 둘이 서로 좋아 죽는 사이입니다. 근데 둘 사이를 넘어서 크고 넓게 보자면 일단 저는 어릴 때부터 엄마, 남동생, 저 이렇게 살았고 예비신랑은 부모님 두 분 다 계시고 누나 둘에 남동생 하나 이렇게 거의 대가족입니다. 예비신랑 남동생은 호주에 있고 큰 누나는 이미 결혼을 하셨고요. 저는 예비신랑의 작은 누나 때문에 파혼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예비신랑 부모님도 좋으신 분들이고 다만 처음에 어머님께서 무지 반대를 하셨었습니다. 일단 저희 집은 평범보다 조금 부족하게 살았고 예비신랑은 부유하게 살아왔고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아버님이 개인 사업을 하시고 어머님은 교사입니다. 일단 집안부터 차이가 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처음에 조금 껄끄럽고 조심스러우셨을 거라는 거 이해합니다. 그래도 지금은 어머님도 결혼을 허락하신 상태고요. 어쨌든 문제로 넘어가면 예비신랑과 작은 누나가 연년생인데 초반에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얼마 전부터 저와 계속 부딪히는 일이 많습니다. 예비신랑과 오랜만에 영화를 보고 밥을 먹으러 가려는데 작은 누나한테 전화가 왔었습니다. 당장 만나자고요. 근데 그때 작은 누나가 저희랑 약 1시간 반 거리에 계셨습니다. 셋이 보는 거는 처음이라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계신 곳이 워낙 멀어서 좀 그렇긴 했던 건 사실이지만 저희가 만나러 갔고 그냥 간단하게 밥을 먹는데 저한테 뭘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받아보니까 구두였는데 전 그게 비싼 건지도 몰랐었고요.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다고 하시는데 거절하기도 어려워서 정말 감사하다고 몇 번이고 말씀드리고 받았습니다. 사이즈도 몰랐던 상태. 그리고 정말 감사한 마음에 밥값은 제가 계산을 했고 그 뒤에 술을 마시러 가서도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 와서 구두를 신어보니까 너무 큰 겁니다. 어느 정도 크면 뭐라도 덧대서 신겠는데 정말 너무 커서 걷다가 벗겨질 정도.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지? 그래도 선물 주신 건데 다음번에 뵐 땐 신고 나가야 할 텐데 싶어서 예비 신랑이랑 만났을 때 조심스럽게 말을 했습니다. 구두가 너무 크다고. 예비 신랑이 그걸 작은 누나께 카톡으로 바로 말씀드렸고 작은 누나에게서 돌아온 답은 사이즈 하나 남은 거 산 거라 교환 안 되는데 좀 큰 거면 그냥 신으라 해. 걔는 사줘도 못 신냐? 보태고 뺀 것도 없이 정말 저렇게 왔습니다. 좀 민망하기도 하고 제가 괜한 걸 예비 신랑한테 말했나 싶어서 그냥 신겠다고. 어차피 교환도 안 되는 거고 선물 받은 거니 수선을 하든 무엇을 하든 그냥 신겠다고 하고 바로 수선집에 맡겼더니 작은 건 늘려도 큰 건 줄일 수가 없다고 쿠션이라도 깔아주겠다기에 뒤꿈치 부분에 쿠션을 덧댔습니다. 근데 그래도 너무 커서 이걸 신지도 어쩌지도 못하고 그냥 방치해뒀었고요.
그 후로 며칠 지나서 작은 누나, 큰 누나, 저 얘랑 이렇게 넷이서 만날 자리가 생겼는데 그 구두를 신고 나가야겠다 했지만 그래도 훌러덩훌러덩 벗겨지니까 이거 신고 가면 서로 민망해지겠다 싶은 마음에 그냥 제 구두를 신고 갔습니다. 약속 시각에 맞춰 도착했지만 작은 누나와 큰 누나가 먼저 와 계시더라고요. 괜히 죄송한 마음에 저희가 조금 더 일찍 올 걸 그랬다고 많이 기다리셨냐고 했는데 작은 누나 표정이 되게 안 좋고 알면 일찍 오지 그랬어 하시기에 민망해서 그냥 웃고 넘어갔습니다. 큰 누나는 우리가 일찍 왔지 얘네가 늦게 왔냐고 하시고 어쨌든 그날도 밥을 먹는데 계속 작은 누나가 제 쪽을 보시는데 그냥 보시는 게 아니라 째린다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이라 그거 신경 쓰랴 밥 먹으랴. 그러다 보니 결국 체했는지 식은땀 나고 배도 너무 아프고 진짜 빨리 집에 가고 싶어 했지만 티를 안 냈습니다. 밉보이기 싫고 제 느낌에도 작은 누나가 저를 예쁘게만은 보시지 않는 것 같아서 괜히 아프다 그러면 그것도 안 좋게 보일 것 같고 해서 꾹꾹 참았는데 구두 결국 안 신었네. 그렇게 커? 하시길래 당황해서 그냥 수선집에 맡겼다고 다음번엔 꼭 신고 오겠다고 했더니 무슨 수선집이냐고 물으셔서 그냥 동네 수선집에 맡겼다고 하니까 그게 얼마짜린데 동네 수선집에 맡기냐며 그렇게 쓸 거면 도로 가져오라 했는데 거기서 큰 누나가 너는 사이즈도 제대로 안 알아보고 왜 샀냐고 뭐라 하시니까 하나 남은 거 산 거라니까 난 생각해서 사줬더니 뭐 그렇게 자꾸 얘기가 흘러가서 예비신랑이랑 큰 누나가 서둘러 정리하다시피 해서 그날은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결국 체한 게 좀 심하게 체한 탓에 거의 주말 내내 집에 박혀 있었고 일요일에 만나자던 예비신랑한테 몸이 안 좋다고 하니까 꼬치꼬치 캐물어서 결국 좀 체한 것 같다고 했더니 그럴 줄 알았다고 나도 체할 것 같았는데 너라고 안 체했겠냐며 화를 내길래 누나한테 말하지 말라고 그냥 내가 허겁지겁 먹어서 체한 것 같다고 했는데 결국 예비신랑이 작은 누나한테 뭐라고 했더라고요. 솔직히 하나 남은 거 아까워서 산 거 아니냐. 누나도 사이즈 커서 못 신는 거 일단 사놓고 걔한테 인심 쓰는 척 준 거 아니냐. 걔 발 사이즈나 알고 산 거냐. 멋대로 사놓고 그거 안 신었다고 난리치고 그래도 수선한다고 맡긴 애한테 그렇게 난리를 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바람에 결국 작은 누나가 저한테 전화하셨습니다. 회사였지만 작은 누나 전화라서 안 받을 수도 없어서 그냥 받았고요. 근데 제가 전화를 받자마자 소리를 지르시면서 너는 애가 가식적이라며 앞에선 착한 척 다 하더니 뒤에 가서 진수한테 호박씨 까고 너 어디 내놓기도 창피해서 좋은 거 사서 신겨보자고 사서 줬더니만 사람 성의를 그따위로 무시하며 너는 인간이 덜 됐다고 제가 뭐라고 말도 못하게 계속 말씀하시는데 진짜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그깟 구두가 뭐길래 내가 이런 말을 들어야 하는지 진짜 화도 나고 서럽기도 하고 근데도 그냥 죄송하다고 오해시라고 그런 거 아니라고 저는 변명만 하고 있고 그렇게 일방적으로 거의 당하다시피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진짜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겁니다.
회사인데 창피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날 종일 일이 손에 잡히는지 발에 잡히는지 거의 넋놓고 일하다 퇴근했네요. 여기까진 그래도 참을 수 있는데 저번 주 금요일에 작은 누나한테 다시 연락이 왔었습니다. 너랑 나랑 할 얘기 많지 않으냐며 내일 만나자고. 알겠다고 했고 저랑 언니랑 둘이 만나요? 라고 물으니까 그럼 둘이 만나자고 전화했지 뭐 때문에 전화했겠느냐며 너 진짜 눈치도 없고 사람 화병나게 한다고 또 막 뭐라고 하시길래 전 또 죄송합니다 하고 있고 어쨌든 토요일 작은 누나를 만났는데 술 마시며 얘기 좀 하자시길래 술을 마시러 갔고 저는 술을 못 마시는 편이고 작은 누나는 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그거에 또 밉보일까봐 못 마시는 술을 억지로 마시고 있는데 자긴 여동생이 없어서 진수가 여자친구 데려오거나 결혼할 여자 데리고 오면 언니 동생처럼 지내고 싶었다. 근데 너는 진짜 아니다. 너는 진짜 내 맘에 눈곱만큼도 안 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뭐라 할 말도 없고 그냥 듣고만 있는데 너 꼭 진수랑 결혼해야겠어? 나는 너한테 진짜 잘해줄 자신이 없는데 내 말 고깝게 듣지 말고 잘 생각해봐. 나는 네가 마음에 안 들고 너도 내가 마음에 안 들 건데 진수랑 결혼하면 보기 싫어도 봐야 하는데 너는 그게 좋아? 나는 진짜 별론데. 계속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서 진수 오빠 정말 많이 좋아하고 또 많이 믿고 있고 그래서 결혼을 하려는 거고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거 알지만 저도 많이 노력하고 하겠다고 했는데 나는 네가 노력하는 것도 싫을 것 같으니까 이러는 거잖아. 진짜 너랑 우리랑은 안 맞는 것 같아. 솔직히 너를 마음에 들어할 사람이 어디에 있어. 우리 엄마도 너 싫어했잖아. 억지로 하는 거지. 억지로 결혼해서 좋아질 게 뭐가 있어. 축하받으면서 결혼해도 사네 못 사네 하는데 안 그래? 계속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고 저는 진짜 내가 왜 이러고 있나? 내가 왜 이런 말을 듣고 있나? 서럽고 억울하고 화나고 계속 듣다가 결국엔 언니 진짜 더는 못 듣겠어요. 죄송해요 하고 일어났는데 앉으라고 소리 지르고 그래도 제가 그냥 나와버리니까 바로 전화를 하고 전화 받으니까 또 소리 지르시면서 너는 어떻게 버릇도 없고 예의도 없냐 말하는데 그냥 나가느냐고 막 소리 지르면서 또 뭐라 하시는 게 무서워서 죄송하다고 하고 그냥 끊고 그 다음에 오는 전화 다 무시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카톡으로 너 다신 진수 만날 생각하지 마라. 나한테도 연락하지 마. 이거 보자마자 진짜 또 택시 안에서 엄청나게 울었네요. 이런 사람이 버티고 있는데 이런 사람이 나 싫다고 이러는데 내가 결혼하면 더하면 덜했지 덜하진 않을 텐데 나는 견디지도 못할 텐데 게다가 저희는 결혼하면 따로 나가서 사는 게 아니라 예비신랑 부모님, 작은 누나, 그리고 예비신랑이랑 저 이렇게 같은 집에서 살게 될 거라 결혼하면 매일 부딪힐 텐데 전 그걸 감당할 자신도 없을 것 같고 작은 누나 만나고 온 뒤로는 매일 헤어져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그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비신랑한테는 아직 말 안 했고요. 말하면 예비신랑 또 화내고 작은 누나랑 싸우고 난리가 날 거 뻔히 보이고 그렇게 되면 결국 그 화살은 또 저한테 돌아올 테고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어제는 저녁에 엄마랑 밥을 먹는데 막 눈물이 날 것 같아서 꾹꾹 참느라 도대체 제가 왜 그렇게 싫은 건지도 모르겠고 예쁨을 못 받아도 미움받을 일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뭐가 문제여서 이렇게 됐는지도 모르겠고 그 구두가 화근인가 싶기도 하고 구두는 보기도 싫어서 진짜 옷장 구석에 박아뒀네요. 머리는 헤어지는 게 맞다. 작은 누나 말대로 모든 사람이 축복해줘도 사네 못 사네 하는데 아무리 우리들이 좋아 죽어도 주변인들도 중요한 건데 싶고 근데 저는 정말 예비 신랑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저 답답하고 소심한 거 잘합니다. 어렸을 때 엄마와 잠시 떨어져 살았을 때 외가 쪽 옮겨 다니면서 눈치 보며 살았던 기억 때문인지 성인 돼서도 눈치 보고 소심한 건 안 고쳐지네요. 고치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만 아직 부족했나 봅니다. 많이 고쳐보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착한 척하는 건 정말 아니고요. 그냥 저라는 사람이 되게 답답하고 소심해서 그럽니다. 헤어져야 한다는 쪽으로 많이 생각하고 있었지만 좋아하는 마음이 너무 크다 보니 바보같이 고민만 하고 있었습니다. 많이 생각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성격에 절대 못 견딜 것 같기도 하고 작은 누나가 변할 것 같지도 않으니까 헤어지는 게 맞네요. 아, 그리고 분가를 안 하는 건 아버님이랑 이야기한 부분인데 1년 정도만이라도 같이 살면서 정 붙여야 가족이 되는 거라고 하셔서 그냥 별 불만 없이 그러겠다고 한 건데 그땐 작은 누나랑 이렇게 부딪히지 않을 때라 흔쾌히 그러겠다고 한 거였습니다. 제 답답한 성격 그대로 글에 나타났네요. 답답하게 글 써서 죄송하고요. 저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인혁의 생각. 현재로서는 지금 작은 누나랑 일어나는 모든 거 당연히 남친에게 말을 해야죠. 파혼하든 결혼을 하든 어쨌거나 그걸 무덤까지 가지고 갈 것도 아니고 이렇게 파혼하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렇게 결혼을 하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예비 시어머니도 아니고 예비 시아버지도 아니고 큰 시누이도 아니고 둘째 시누이가 저렇게 행동을 하는데 남자친구에게 전부 말하세요. 시누이가 지랄 떠는 건 남자친구가 알아서 정리해야 되는 거니까요. 다 말하고 나서 남편이 시누이랑 싸워서 이기든 지든 그 후에 시누이의 행동에 따라서 파혼할지 결혼할지 그것은 그때 보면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사연 감사합니다. 만약 시청자 여러분이 쓴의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